저 뭐 수소경제도 아까 말씀을 강원도 비전과 가서 하셨는데 오늘 뭐 수소를 묻질 않겠습니다.
물으세요.
공부를 했을 테니까요.
아니, 지금 뭐 고등학교, 아니 고등학교 과학 토론, 아니 나도 그럼 윤 후보처럼 그래 한번 해봅시다.
예. 수소, 아니, 제가 질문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제 주도권 질문인데요. 아, 왜 윤석열 후보에게는 그렇게 야단치시더니 왜 제 시간을 뺐습니까?
한번 하세요.
잠깐만 들어보세요. 자, 그러려면, 자,
그리고 그 질문 자체가 좀 야비하게 느껴지니까 그렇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탄소세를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토론이라든지 정책에서 바로 그게 맞붙게 될 텐데요. 이재명의 탄소세를 거두겠다라는 그 글을 통해서 탄소 중립이라든지 수소경제 똑같이 하겠다 그러는데 이재명의 탄소세를 거두겠다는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 또는 논리를 펴시겠습니까?
이재명의 정책 토론은 이재명하고 붙을 때 가서 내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이재명이 아니라 원희룡이 묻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탄소세.
그거는 원희룡 정책을 물으십시오.
탄소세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니, 이재명의 정책이라면서요. 이 원 의원이 원 후보가 정책이 어떤 건지 설명을 해줘야죠.
아니, 제가 주도권 질문입니다. 아니, 탄소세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세요?
아니, 원 후보의 정책을 설명을 하세요. 설명을 하고 물으세요.
아니, 주도권 질문인데 제가 질문을 했는데 왜 답변을 안 하십니까?
그게 무슨 장학 퀴즈식으로 물으니까 난 그런 질문에는
장학 퀴즈가 아닙니다. 아니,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 탄소세에 대한 입장이 없어요? 당장 지금 영국 글래스고우에서 기후변화 총회 열리고 있습니다.
예? 예.
탄소세가 주요 의제입니다.
예, 예.
탄소세에 대한 입장 말씀해 주십시오.
원 후보의 입장은 뭐,
왜 나를 묻습니까? 먼저 얘기하세요.
막 질문이 내 야비하게 느껴지니까 그래 답변을 안 하는 겁니다.
아니, 대통령한테 탄소세 정책을 묻는 게 무슨 야비한 질문입니까? 혹시 입장이 없으십니까?
입장이 없는 게 아니라 이재명 후보 공약을 전제로 묻는 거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자, 질문을 다시 하겠습니다. 원희룡이 묻습니다. 수소경제를 하려면 그 재원을 마련이 필요할 텐데 그와 관련해서 탄소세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원희룡 후보가 이재명 후보하고 공약이 같습니까?
아니, 제가 탄소세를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봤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다른 분 그 설명을 해보세요.
다릅니다. 아, 왜 내가 설명을 해도 내가 주도권 토론인데?
참나 내가 그 왜 그러나 하면은 토론 자체가 야비하게 느껴지니까 내 답변하기가 싫어요.
홍준표 후보님, 대통령 되시겠다면서요. 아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탄소세 어떻게 하실 겁니까? <laughs> 국제회의에 나가시면 바로 물어볼 텐데요.
그거는 국제회의에 나가서 내 답변하겠습니다.
자, 지금 묻겠습니다. 자, 국민의 한 사람으로 묻습니다. 탄소세 매기면 제가 내야 되는데요. 탄소세 어떻게 하실 거예요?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납세자입니다, 제가.
아니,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국민이 묻는 거에 대해서 대답하지 않습니까?
나는 국민이 아니고 질문 자체가 여태 야비하게 하기 때문에 내가 답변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렇게 해서 본선에 가서 토론, 그렇게 하실 겁니까? 본선에 토론?
본선에 가서는 내가 훨씬 잘하죠.
아, 지금 이 토론을 가지고 본선에서 어떻게 토론합니까?
당내 토론이기 때문에 내가 제대로 안 하고 있는 겁니다. 묻는 것도
참.
어떻게 토론을 그렇게 하세요?
탄소세 거두실 겁니까? 안 거두실 겁니까? 그만 얘기해 주세요.
아니, 머리 그래 좋으신 분이 어떻게 토론을 그렇게 하세요?
아니, 토론 답을 안 하고 이렇게 아니 인신.